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 외에 양이 67만 5천 마리요, 소가 7만 2천 마리요, 나귀가 6만 1천 마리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3만 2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33만 7,500 마리라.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양이 675요, 소가 3만 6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72마리요, 나귀가 3만 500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61마리요, 사람이 16,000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32명이니 여호와께 거제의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 곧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33만 7,500 마리요, 소가 3만 6천 마리요, 나귀가 3만 500 마리요, 사람이 16,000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50분의 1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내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16,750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드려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은 민수기 31장 25절부터 54절까지의 말씀과 승리 후의 순종이라는 제목을 주셨습니다. 미디안과의 전쟁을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은 많은 전리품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전쟁에서 취한 전리품에 대하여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함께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말씀대로 계수하여 나누는 것으로 순종했습니다. 25절부터 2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아멘. 순종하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째로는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합니다. 그리고 얻은 물건들을 반으로 나누었고 그 나눈 것의 일부는 목숨을 걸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의 몫으로 주었고 나머지 반은 각자의 환경에서 군대를 위해 기도함으로 지지를 아끼지 않았던 공동체인 백성들에게로 돌아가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군인들은 자기가 받은 사람이나 소, 나귀, 양떼의 전리품에서 500분의 1을 취하여 여호와께 드리도록 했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50분의 1은 성막에서 일을 맡고 있던 레위인들에게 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얼마만큼인지 여러분 짐작하기가 좀 어렵죠. 32절부터 47절에서는 전리품의 품목과 수량이 매우 자세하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숫자로 쓰여 있지 않고 한글로 쓰여 있으니 계산이 어려운 것은 저만의 문제일까요? 제가 이해가 되지 않아 큐티책에 숫자를 써보았습니다. 제가 쓴 것을 읽어드리는 것이나 본문에 읽는 것의 이해의 차이는 사실 없을 것 같지만 눈으로 읽기만 하는 것과 또 숫자로 써서 보는 것의 차이는 매우 큰 것 같습니다. 전리품으로 잡은 양은 모두 67만 5천 마리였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과 군인들에게는 33만 7,500마리씩 나눠 주었고요. 그리고 또 군인들은 거제로 675마리를 드리고 또 이것은 제사장의 몫이 되었고 백성들은 레위인들에게 6,750마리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소는 7만 2천 마리였고요. 3만 6천 마리씩 나누어서 군인과 백성들에게 나누어 가졌고, 또한 군인들은 72마리를 거제로 드려서 제사장의 몫이 되게 했고요. 백성들은 720마리를 레위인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귀는 6만 1,000마리에서 3만 500마리, 3만 500마리를 군인들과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고, 군인들은 500분의 1이니까 61마리를 거제로 드려서 제사장의 몫이 되게 했고요. 백성들은 50분의 1이니까 610마리를 레위인들에게 돌아가도록 했습니다. 또한 처녀는 3만 2천 명이었는데요. 1만 6천 명씩 군인과 백성들에게 주고 거제로는 32명, 레위인들에게는 320명이 돌아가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은 미디안과의 전쟁으로 얻게 된 전리품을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돌아가도록 하셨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셨지만 전리품은 백성들에게 돌려주셨습니다. 특별히 목숨을 걸고 전쟁에 나간 군인들에게는 월등히 많은 양의 전리품을 주게 하는 것으로 얼마나 그들의 땀과 수고가 귀한 것인가를 직접적으로 알 수 있도록 채워주신 것입니다. 또한 가족과 이웃이 군대에 소집되어 나가는 모습을 지켜본 공동체는 각자의 환경에서 마음을 다하여 승리를 소원하며 기도로 동역했던 백성들에게조차 하나님은 그에 대한 전리품으로 보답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사장과 레위인들까지 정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승리의 기쁨과 더불어 전리품을 받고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수고한 몫을 주고 드리고 나누게 되니 승리의 기쁨은 2배, 3배 이상이 되지 않았을까요? 어떤 사람도 생색이나 이기심으로 불평을 하거나 욕심을 내는 사람이 없이 각자의 위치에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순종했기에 여호와의 말씀과 같았더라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질문합니다. 내가 받은 물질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믿고 온전히 계수하여 드리고 있습니까? 나는 나의 전리품과 같은 수입에 대하여 자족합니까? 부족하니 더 달라고 합니까?
오늘 나의 전리품에 옳소이다로 인정하며 수입에 맞는 지출을 하게 해달라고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승리 후의 순종이 기념이 되었습니다. 54절 말씀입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들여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아멘. 참전했던 군대의 지휘관들, 그러니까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왔습니다. 이들은 참전했던 군인들을 계수해 보았더니 단 한 사람도 죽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된 사실에 너무 감사해서 각자가 받은 금폐물을 다시 하나님께로 가지고 나오면서 속죄하려고 가지고 왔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53절에 보니까요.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해서 은닉한 것들이었습니다. 몰래 숨겼던 것이죠. 그런데 전쟁을 마치고 돌아와 보니 한 사람도 다친 사람이 없고 죽은 사람도 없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자 생명을 보존케 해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회개가 되었고 전리품 전량을 감사의 물로 봉헌하겠다고 온 것입니다. 모세와 엘르아살은 이들이 가지고 온 금을 받아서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습니다. 미디안과의 전쟁에 참전했던 군인들 12,000명은 모두의 생명이 보존되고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니 생색도 사라졌던 것 같습니다. 승리에 도취되어 기념비를 생각할 수도 있었겠지만 오히려 전쟁터에서 금폐물들을 숨겼던 자신들의 죄가 깨달아지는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이렇게 은혜가 임할수록, 은혜가 깊어질수록, 은혜가 더할수록 나타나는 현상이 있다면 그것은 죄가 드러나고 죄가 더 잘 보이고 죄가 끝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의 신비입니다. 만약에 은혜 받았다고 하면서 죄가 깨달아지지 않는다면 그 은혜의 순수성을 좀 띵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 증거는 예수님을 묵상하고 생각할수록 죄인인 우리는 우리의 죄를 떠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빛과 어둠은 함께할 수 없듯이 예수님과 죄는 절대로 함께할 수 없습니다. 빛이 임하면 어둠이 사라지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알수록 구체적인 나의 죄를 짊어지신 것을 깨닫게 되기 때문에 나의 죄가 깨달아지고 나의 죄가 드러나는 것을 알게 되고 그렇게 되면 회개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회개 현장을 기념으로 삼았습니다. 가장 큰 기념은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는 죄인들의 고백인 것입니다. 가나안을 입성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회개하는 자들을 잊지 않으시고 기념으로 받으시면서 앞으로 이렇게 속죄의 기념들이 지속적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예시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 가정은 11월이 되면 이틀 사이로 큰형님과 시어머님의 기일이 있습니다. 큰형님 장례를 치르고 와서 집안 정리를 좀 할 겸 쉬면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 중에 시어머님께서 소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집에도 가지 못한 채 그대로 다시 장례를 치르러 와야 했고, 친척 어르신들도 먼 곳에서 오셨는데 가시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주에 두 분의 추모 예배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모이지 못한 시간이 꽤 길었는데 올해는 식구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결혼하여 시어머님과 사는 동안 어머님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대화도 그다지 많이 하지도 못했습니다. 어머님의 좋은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일하지 않는 아들에게 한 번도 일을 해야 한다는 말씀을 해주시지 않는 것이 서운했고, 맛있는 것이 있으면 아들이 없으면 손주들도 먹지 못하게 해서 때로는 피자나 치킨을 시키면 그것이 다 식어서 뻣뻣해질 때까지 있어야 하는 것도 이해가 되지 않아 속으로 무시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친정엄마가 오시게 되면서 시어머님이 다르게 해석이 되고 창세기 1장 2절의 말씀으로 저를 속죄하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는 말씀에서 시어머님에 대한 원망과 무시가 완전히 꼬꾸라지는 시간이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혼이라는 곳으로 가정을 이루도록 창조하셨는데 결혼이란 땅이 혼돈한 가운데 있을 때 저는 거기에 혼돈을 더했고 남편의 일상이 살아내지 못한 곳으로 공허한데 제가 공허함을 더했으며 결국 흑암이 깊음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남편과 어머님께 흑암을 더하고 그 흑암이 더 깊어지도록 했다는 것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결혼 생활에 운행하셔야 했는데 저의 옳고 그름과 정죄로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했었다는 것이 인정되어 정말로 콧물 눈물을 쏟아냈었습니다.
그에 대한 적용으로 네 분의 시누이 형님들과 고모부님들, 그리고 조카들과 조카 사위, 조카 손주들까지 모여서 거실에 앉아있을 자리가 없었던 그 추모식을 맞아 간증문을 써서 읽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 시간 이후로 시어머님이 그립고 함께 살 때는 몰랐던 고마움들이 자꾸자꾸 떠오릅니다. 두 자녀를 18개월까지 돌봐주셔서 직장 생활을 제가 할 수 있었고, 어머님께서 집에 계셨기 때문에 빨래는 손이 가지 않도록 해주셨고, 어머님이 마음에 차지 않는 것들이 저에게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도 이런저런 잔소리도 하지 않으셨고 반찬을 해드리면 가리지 않고 잘 드셔주셨습니다. 몸이 매우 가녀리셨는데 한덩치를 했던 손주들을 번쩍번쩍 안아서 품에 안아주셨고 정말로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셨었습니다. 지금도 딸은 할머니 손에 주름을 가지고 놀았던 기억이 정말 좋았다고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구속사를 모르는 시댁 식구들에게는 그날이 구속사로 기념을 삼았던 날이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5년이 흘러 큐티인을 받아보시는 형님이 계시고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어떻게 하면 자네처럼 살 수 있나 라고 물어봐 주시는 형님도 계십니다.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사실상 없거든요. 다만 은혜가 있었기에 시어머님을 모시고 살았던 때를 회개한 그 속죄가 기념이 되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여전한 방식으로 시댁 식구들 앞에서 끊임없이 죄인됨을 고백하는 것으로 기념을 삼는 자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질문합니다. 감사의 순간에 떠오른 죄가 깨달아졌던 시간이 있었습니까? 내가 속죄의 기념으로 삼고 있는 간증이 있습니까? 지금 잘 닦고 노래하고 계십니까? 나는 감사에 집중하나요? 회개에 집중하나요? 감사와 회개의 날개짓을 잘하여 구속사를 누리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11월 7일 보석상자입니다. 강한 것을 이 세상의 강함으로 이기려고 하니까 유혹이 오고 시험에 듭니다. 나도 돈 많이 벌어서, 나도 공부를 잘해서 이길 테야. 이렇게 세상의 강함으로 이기려고 하니까 비참한 감정이 들고 유혹이 오고 시험에 듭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승리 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리품들을 계수하고 말씀대로 나누어주고 받은 자들은 다시 하나님께 드리고 레위인들에게도 나누면서 여전히 말씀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무엇을 해도 공동체와 함께 가고 함께 나누는 이스라엘처럼 하늘가족 공동체도 함께 가고 함께 나누며 승리도 고통도 사소한 것들도 함께 나누는 공동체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군인들이 몰래 취한 금품들을 회개하도록 은혜를 주셔서 생명을 보존케 하시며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은혜 앞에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속죄하는 더 큰 은혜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와 회개가 붙고 회개의 감사가 이어지는 단순하지만 여전한 방식의 삶을 살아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전쟁의 주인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